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두 번째 영상 촬영이네요. 레이 럭셔리 한 대 갖고 왔습니다. 레이 럭셔리. 경차의 대장이죠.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 정말 중고차 인기도 많고 신차도 인기가 많은, 요즘 스파크가 바짝 추격하는데 아직은 얘 명성을 따라갈 순 없어요. <laughs> 레이 참 콤팩트하죠. 박스형 카로 이제 나와서 정말 자리가 경차답지 않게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에요. 물론 연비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laughs> 경차 중에서도 좀 안 좋은 편이죠. 요거는 16년식이고요. 금액은 850만원입니다. 주행은 조금 뛰었어요. 65,000km. 일반 차량이 한 16년식이면 4, 5만 km 탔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뛰었네요. 아주 적게 탄 건 뭐 2, 3만 km 탔겠지만 요거는 그래 남들에 비해서 좀 많이 탄 차량. 사고는 없어요. 단순 교환 문짝 하나 교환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사고가 없습니다. 16년에 6만 킬로인데 850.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상태 참 좋아요. 주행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차 상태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 면에서 얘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 저랑 같이 겉에도 둘러보고 안에도 같이 보시고 옵션은 어떤 건지 함께 살펴보시죠. 범퍼 쪽에 기스가 있네요. 네, 범퍼 쪽에 기스가 있습니다. 펜다는 깨끗하고 타이어도 많이 남았고 문짝도 깔끔하고 루프에 상처가 있네요. 루프에 이게 희한하네. 루프에 상처가 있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주차 막 그 주차 타워 빌딩 뭐 이런 거에서 출입하거나 나갈 때 살짝 긁힌 것 같네요. 웬만하면 루프 쪽에 상처가 없거든요. 네, 루프에 상처가 있다. 도 감안해 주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루프가 엄청 높아요. 제가 키가 197.8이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170은 되네요, 그래도 얘는. 저보다 저랑 좀 비슷한 제 키가 밝혀지는 순간이었네요. <clears throat> 트렁크도 깨끗하고 뒷범퍼도 깨끗하고 반대쪽 여기 휀다가 조금 지저분해요. 여기는 도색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붙었지만 했던 흔적이 보이네요. 문짝은 깔끔하고 반대쪽도 깨끗하고 휀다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많이 남았고 범퍼가 좀 많이 지저분하네요. 범퍼가 앞범퍼가 이쪽도 그렇지만 이쪽도 좀 지저분합니다. 네, 범퍼, 루프, 휀다 쪽이 좀 지저분하다. 타이어는 아주 많이 남아있고요. 한 요 정도로 보이고요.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립부터 보시면, 야, 이거 외형에 비해서 내 실내는 진짜 깨끗하네요. 아, 외형은 인정, 조금 지저분한 거 인정인데, 야, 실내는 no인정. 아니, no인정? <laughs> 핸들 커버부터 뭐 대시보드, 센터 fascia, 미션, cup holder, armrest 뭐 다 깨끗합니다. 다. 이야, 깨끗하게 잘 타주셨네요. 여성 운전자가 타셨나? 보통 여성 운전자가 이 겉에가 좀 지저분하거든요. 야, 레이의 가장 큰 매력이죠. 이 공간이, 앞뒤 공간이, 이 무릎 공간이 이거, 야, 이 셀카봉이 하고도 남아요. 제가 앉았을 때도 발을 뻗어도 편할 정도로. 이 첫 번째 매력, 뒷좌석이 매우 넓다. 예, 뒷좌석이 매우 넓다. 트렁크는 그 어느 경차랑 똑같습니다. 작아요. 아주 작아요. 이거는 사용하시기 어려운 공간입니다. 예. 근데 저렇게 작아 보여도 전 잘 담고 다닙니다. 짐 많이 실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쪽 두 번째 매력, 슬라이딩 도어여서 정말 이쪽 조수석 쪽은 정말 더 공간을 더 극대화해서 넓어 보이게 내리고 타기가 편하게 만들어놨죠. 그 이외에 실내, 아, 정말 실내가 너무 깨끗하네요. 실외가 조금 지저분한 거 말고는, 야, 이게 좋은데요, 안에가. 옵션 상태 한번 볼게요. 버튼 시동이니 너? 버튼 시동입니다. 아, 오토 윈도우랑 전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이랑 미끄럼 방지. 다음 주유구는 여기서 뽑고요. 본네트, 풋브레이크네요. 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오토 라이트, 주행거리 65,000, 아이나비를 사용하고 있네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를 이 채널로 이용하고 있네요. 그 외에 열선 시트 어디 있니? 이거 있을 텐데, 예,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까지. 후방 카메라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잘 나오네요. 라디오도 잘 나오니? 네, 아주 잘 나오네요. 에어컨도 잘 나오니? 아, 잘 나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시끄러워! 조용히 해! 버튼 시동까지 들어간 옵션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안하다. 아, 이 소리는 파킹에 안 넣고 꺼서 소리가 났네요. 혹시 핸들도, 핸들은 수동입니다. 핸들 높이 위치는. 전동 시트는 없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가 정말 좋네요. 단지 제가 제일 아쉬운 부분이 루프에 상처난 거랑 범퍼, 이게 좀 휀다가 좀 아쉬운데 가격적인 측면이 좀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850 정도면 16년에 보통 레이라고 하면은 900이 넘지 않나 싶은데요. 850에 매도비 33만원만 발생돼서 총 833만원. 만약에 저 루프랑 이런 데를 수리하고 싶다고 하시면 얼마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10만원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도색까지 하고 나가실 수는 있어요. 그 도색비는 아마 지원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가격 안에 이런 부분도 포함이 돼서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수료는 별도로 없습니다. 차주분이 책정해 주신 금액만큼만 제 수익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16년 레이 럭셔리 65,000km 문짝 교환 하나 나온 실내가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옵션도 풍부합니다. 그 다음은 없네요. 예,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예약드렸습니다.